Hola, ¿qué tal 코미꼬입니다. 저는 스페인어로 이것저것 하는 한량입죠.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유이십 월드컵 준우승. 하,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한 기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회 엠브이피 골든볼을 수상한 이강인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Enhorabuena. 자, 오늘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골든볼을 수상한 이강인 선수에 대한 스페인 현지, 특히 발렌시아 팬들의 반응을 정말 짧게 준비했고요. 자, 두 번째는 현지 스페인 축구 에이전시에서 일하고 계신 분을 제가 직접 모셔가지고 현재 이강인 선수의 스페인 내에서의 입지와 향후 월드컵에서 골든볼을 수상한 이강인 선수의 몸값 향상 가능성 등 자, 다양한 것들을 제가 캐물었으니까요. 어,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현지 스페인 반응 보러 Vamos! 강인 es Dios. 이강인은 신이다. 이강인 축하한다. 이번 연도에 더 많이 볼 수 있기를. 이강인이 유이십 월드컵에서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었다. 그의 이번 대회는 정말 놀라웠고 한국을 결승전까지 견인하였다. 중앙이나 측면에서 공을 연결하며 때론 자유롭게 드리블하며 그의 특출함을 보여주었다. 미래가 기대된다. 이제 막 열여덟 살이 된 이강인이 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 골든볼을 받았다. 거의 막내급이었는데 이제 최고 선수로 뽑혔죠. 그거에 대한 언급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강인 유이십 월드컵 최고의 선수, 루닌 유이십 월드컵 최고의 수문장, 스페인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 그렇죠. 이강인 선수는 지금 발렌시아에서 뛰고 있고 루닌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 팀 소속인데 지금 레가네스로 임대가 보내진 선수입니다. 이제 스페인 현지에서는 두 선수 간의 창과 방패 대결로 조금 점철되기도 했는데 두 선수가 뭐 아름다운 결과를 냈으니까 스페인 내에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겠네요. 우승컵을 쟁취할 수는 없어서 슬프겠지만 월드컵에서 이강인의 골, 어시스트, 리더십, 축구를 향한 순수한 열정을 보았는가? 충분히 골든볼의 자질이 있다. 발렌시아에서 우리는 너를 기다릴 것이다. 결국 이강인은 우승컵을 차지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게 그의 능력과 인격적인 성장에 더 좋을 수 있다. 이미 팬들은 그에게서 마라도나를 보았다. 이강인이 우승 안 한 건 좋은 소식이야. 어? 이번 여름에 아무도 팔천만 유로를 내고 안 사갈 테니까. <laughs> 이천십구 골든보이의 이강인을 추천합니다. 발렌시아에게 좋은 소식일 것이며 더 큰 클럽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 오십삼 번이며 발렌시아 선수라 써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성인으로 치면은 이제 발롱도르 같은 겁니다. 이십일 세 선수들 사이에서 일 년간 최고의 선수를 뽑는 건데 이탈리아의 한 언론 뚜토스포르트에서 이제 주관하는 건데 이게 조금 우리나라의 원오원 같은 거예요. 일단 지금은 백 명이 뽑혀있고 매달 뭐 한 스무 명씩 날아간대요. 탕탕탕 해서 연말에 최종 오 인 사이에서 이제 최고의 선수를 선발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링크를 이 아래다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아래로 쭉쭉쭉쭉 내려가시면은요, 오십삼 번 있죠? 요걸 한번 클릭하세요. 딱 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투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결과를 간단하게 보시면은 지금 사 퍼센트거든요. 사 퍼센트. 총 구십구 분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아이티 강국의 힘을 보여주십시다. 자, 그럼 다들 투표하러 Vamos!
자, 이제 여기 스페인 현지 에이전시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바르셀로나 현지 축구 에이전시 미디어 베이스 스포츠에서 일하고 있는 이동훈입니다.
어, 좋습니다. 이번에 유이십 월드컵에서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잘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혹시 스페인에서도 굉장히 핫하게 다루고 있나요?
그렇죠. 기사가 매일같이 떠요. 이제 유이십 월드컵이 이제 큰 경기다 보니까, 왜냐하면 거기가 이제 유망주들이 가장 자기 실력을 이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곳, 장소가 이십 세 월드컵이에요.
네, 네. 아, 예. 네.
근데 거기서 지금 일단은 한국이 결승까지 갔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주목되는 건데, 그 팀에서 이제 막내형 리더가 이제 이강인 선수잖아요.
네. 와, 어. 네, 네. 네.
근데 이강인 선수가 원래부터 유명했었어요, 스페인에서는.
그렇죠. 스페인에서는 유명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이야기들이 또 나오죠. 왜냐면 벌써 이번에 데뷔하고 이제 일 군에서 열한 경기가 뛰었잖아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벌써 많은 분들이 봤는데, 이십 세 월드컵에서 또 한 번 또 이제 한국이 이렇게 간 결승에서 이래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거를 이제 또 이끈 선수니까 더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와. 아니, 그러면은 그 발렌시아가 지금 되게 분주해졌겠네요, 지금.
분주하죠. 하죠. 원래부터 했었어야죠. 그리고 <laughs> 원래 미리부터 했었어야죠.
<laughs> 맨날 거기서 팬들, 우리나라 팬들도 그렇고 거기 팬들도 그렇고 말하는 게 발렌시아에서 뛰게 해라, 아니다, 임대 보내야 된다 하는데 그런 이야기들도 엄청 많겠네요, 그런 이슈도.
그거는 이제 계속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너무 잘하다 보니까,
아, 아, 그러면은 그 현장에 계신 분으로서 혹시 찌라시 같은 게 있나요?
아니 뭐지?
어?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지금 선수 상황이 너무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이게 또 가끔은 선수한테 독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이거는 또 어떻게 누구도 답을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일 군에서 뛰어서 잘 성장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또 임대 가서 잘 좀, 좀 더 단계별로 이렇게 차근차근 이제 성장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뭐 발렌시아랑 이제 이강인 선수가 예, 잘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인 거죠.
아, 그래요? 음, 음, 네. 아, 아, 네. 어, 그 이야기가 살짝 들린 건 없고요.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강인 선수 몸값 장난 아니겠네요.
그렇죠.
유이십 전과 후의 차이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몸값으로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왜요?
그러니까 오르긴 올랐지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 게 벌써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어요.
네. 아, 이미 높았구나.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이 이십 세 월드컵으로 인해서 막 크게 차이는 없고, 그래도 올라가긴 올라갔죠.
아, 음. 네.
왜냐면 증명을 했으니까 세계 무대에서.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럼 혹시 그럼 이강인 선수 외에도 다른 주목받은 선수들도 있나요? 스페인 그 축구계에서 언급되고 있는 선수가.
예. 아, 이십 세에서요?
네.
일단은 지금 한국이 이제 조직력이 좋은 팀이다 보니까 지금 그리고 이제 제일 눈에 띄는 선수가 이강인이다 보니까 다른 선수에 대해서 제가 크게 들은 거는 없어요.
예, 예, 예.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알겠습니다. 뭐, 주목받는 유망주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경우가 한국에서는 많은 것 같다. 예를 들어 지금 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도 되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뭔가 매스컴에서 터지는 거 보면은 어린 선수들이 막 성적을 좋게 내는데 어느 순간 사라져 있어, 성인이 되면서.
네.
근데 반면에 스페인, 뭐 영국, 독일 이런 선수들은 특히 독일 같은 경우에 뭔가 막 이렇게 딱히 튀는 선수가 없어, 어릴 때부터. 근데 월드컵에서 엄청난 성적을 내고.
이번에 이제 이십 세 월드컵 예로 들게요.
네.
우크라이나랑 한국이 지금 결승전 갔잖아요.
네.
이번에 이십 세 월드컵 잘한 선수들이 오 년 뒤에 유럽에서 뛸 확률이 결승도 못 간 이태리나 프랑스 소속 선수들에 비하면은 적다는 거죠.
네.
선수 숫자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왜냐면 나라빨이 있어요.
좋은 무대가 있는데 거기에 스페인 애들은 스페인 사람이니까 스페인 리그 그 좋은 무대에서 자기들끼리 부딪히니까 실력이 늘 수밖에 없고, 근데 이 무대에 우리는 스페인 사람이 아니니까 비유럽 선수 제한이 있으니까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적으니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적고.
다. 그래서 자국 리그의 수준이 높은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자국 리그가 또 좋아지려면 시스템이 좋아야 되는 거죠. 경쟁 시스템이.
아, 그렇죠.
경쟁을 해야지 사람들이 실력이 늘잖아요.
음,
예, 근데 이제 스페인이나 이태리나 뭐 영국이나 독일이나 아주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나라들이고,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변화를 많이 줬다고 들었어요.
네. 독일. 어. 예, 예, 예.
모든 리그가 승격 제도가 만들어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축구에 참여하고 이러면서 하다 보면은 분명히 한국 선수들이 잘해요. 인구수에 비해서.
어, 어, 그렇죠.
예.
오, 근데 이게 저는 진- 진짜 신기한 발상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처음 들어보는 발상이거든요. 이 나라빨이라는 거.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인종빨이다 이렇게 생각한 게 있었어요. 왜냐면 그냥 그 능력, 신체 능력에 때문에 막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다라는 발상은 저는 어떻게 신선한데 저한테는.
예. 그 쉬운 예가 일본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잖아요.
네.
일본 리그도 좋아요. 리그도 잘 돼 있고 팬도 많고, 그러고 또 선수들이 또 좀 자기들이 많이 받는 연봉을 포기하면서 또 유럽에 가서 시도까지 해서 다시 또 돌아오는 선수들도 많고, 그러니까 선순환 구조인 거죠, 여기는.
네. 팬도 되게 많아요. 네. 아, 예. 근데 여기서 드는 살짝 조그만 의문은 우리가 일본 많이 이기지 않나요?
음. 아, 그 이게 근데 이제 일본의 고질적인 문제가 공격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 선수가 이제 그쪽에 이제 부재적인 그건데, 저는 이제 뭐 국가대표 하나만 보고 이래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축구라는 거를 봤을 때, 한국 축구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월드컵 나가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되는 게 이제 가장 큰 목표이긴 하지만은 장기적인 거잖아요.
아, 음, 네.
이 다음에 있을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갑자기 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또 그 다음 사 년 뒤에 월드컵이 있고 계속 있고, 한국에서도 축구는 엔터테인먼트예요.
음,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즐겨야 되는.
음, 음,
그러면 이제 K리그도 많이 보러 가시고 막 이러면서 이게 사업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한테 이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스포츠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좀 보면서 아쉬운 게, 못해서 이런 거면 상관이 없는데 선수들이, 선수들이 너무 잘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어, 잘, 재밌어요. 어, 어, 어.
한국 선수들이 잘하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는 좀 이게 도움이 안 되니까 선수들한테는 아쉬운 부분인 거죠, 그게.
네. 음. 하나만 더 하면 또 백승호 선수 이야기도 많이 들으시겠네요, 그러면.
아니, 백승호 선수는 뭐 원래 이제 많이 듣던 선수죠.
어. 이번에 최근에 있었던 평가전에서 이란전에서 또 대활약을 보여줬어요.
예.
왜냐면 백승호 선수가 그 자국에서는 경기를 뛰긴 뛰었는데 삼 부에서 뛰어서 뭔가 미디어 노출도 많이 안 됐었던 것 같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백승호 선수는 이제 차근차근 성장한 것 같아요. 이제 삼 년 징계 끝나고 이제 차근차근 삼 부에서 최대한 막 경기를 많이 뛰면서 체력을 많이 끌어올렸죠.
아, 그랬구나. 예. 예.
몸을 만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 예. 예.
왜냐면 실력은 이렇게 뭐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타고난 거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건 있는데 이제 보여주려면은 체력도 돼야 되고 체격도 돼야 되고 키도 많이 크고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밸런스, 그러니까 몸의 밸런스도 이제 맞춰져야 되게 해야 되고 했잖아요.
예. 음. 예. 예. 어, 이것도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시간들이 이제 다 한 거, 다 보낸 거죠.
음.
그 이제는 이제 원래 실력이 좋은 선수였는데 다만 미디어에서 많이 안 비춰지니까 이제 대표팀 부름을 못 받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삼달 앞에서 보여줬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제가 볼 때 이게 시작에 불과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예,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선수고 보여줄 게 많은 선수예요.
예.
근데 이제 다음 시즌에 경기를 더 많이 뛰어야죠.
그렇죠.
젊은 선수들은 많이 뛰어야지 또 그만큼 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말씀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 들으셨죠? 지금 한국 축구의 미래가 너무 밝아지 눈부셔 죽겠어. <laughs> 요즘 너무 재밌어요, 요즘.
진짜. 아니 근데 당, 한 향후 몇 년간은 정말 카타르 월드컵도 기대되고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우리 유이십 월드컵에서 정말 대활약을 보여준 선수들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죠? 네. 화이팅 하시고 우리 아까 말씀하셨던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Hasta pronto! 네. 사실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그 결승전 전에 지금 찍은 거예요. <laughs> 지금 결과를 몰라요. 이겼나요? 이겼겠죠?
이겨야죠.
이겼어야지 뭐. 이겼겠지. <laughs>